이거 뭐야 이거? 어? 오늘 어쩌면은 30분 만에 방종할 수 있을지도. 야! 그렇지. 야, 한 번에 그냥 감 잡았죠? 잠깐만. 오호호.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잠깐만, 추가? 안전한 지역이 어디야? 이 나무 옆에가 지금 안전한 것 같거든요? 추 두 개가 스쳐서 지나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여기서 지금 점프, 지금이야! 아, 잠깐만. 뛰지 말고 그냥 갈까? 내가 너무 쫄고 있던 걸 수도 있어. 그냥 점프하지 말고 달려가는 거야, 이렇게. 아니었고요. 동시에. 그렇지, 지금이야. 좋았어. 오케이, 지금. 뭐야, 시체. 일단 시체 처리를 먼저 해야겠어. 그렇지. 가자! 오케이, 오케이. 살아있으면 돼. 자, 저 뭐죠? 저 뭐냐? 자, 여기서 이건 뭐 그냥 점프하면 되는 거 같잖아. 이렇게 한 번 더 점프해서 여기 올라가지고. 그렇지. 별거 아니지. 당황하지 않고 바로 여기, 어? 아, 이렇게. 잠깐만. 이게 이렇게 밀어낸다면은 다 마찬가지인 거 아니야? 그렇다면은 요렇게, 요렇게. 아스. 뭐냐? 근데 어떻게 하는 거냐? 어? 오케이. 자, 뭐 세이브가 됐나봐. 그지? 이거 지나갈 때 점프 해주고, 그렇지. 그리고 여기 위로 올라가서, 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안 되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빈 곳으로, 그렇지. 요렇게, 그렇지. 이거 어떻게 가냐? 아, 설마 저기 지금 왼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저 조그만한 거 저거 밟고 가라는 거 아니지? 오! 제발! 그렇지. 이게 거리 감각이 중요해. 이렇게. 그렇지. 아, 개쫄려. 잠깐만. 바로 여기 멀리 가면 안 되겠지? 눈앞에 있는 것부터 하나씩 천천히 차근차근 끝까지 달려가서 점프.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여긴 좀 가까운데? 아, 스바. 자, 그리고 점프. 제발! 아! 지나감과 동시에 점프. 그 다음 다시 한번 점프! 하는.
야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봐, 올라가봐, 올라가봐. 아쓰바. 자, 문제는 여기야. 이제 여기서 길게 점프하면 안 되고 짧은 점프 해야 하거든? 제발. 오, 쉣. 자, 여기는 이제 약간 길게 점프해야 하지 않을까. 아, 제발요. 아, 스바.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점프를 먼저 하고 이렇게 앞으로 가면 되는구나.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러면 쉽지. 여기서 또 길게 점프. 아, 제발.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점프하면서, 그렇지, 이렇게 조종해 주는 거야, 공중에서. 자, 여기서 공중에서 방향. 그렇지, 컨트롤. 너무 좋았고. 자, 그리고 여기서 점프 먼저 하면서 앞으로 살짝 점프해서 요렇게. 그렇지. 아니, 이거 점프를 깨달으니까 너무 쉬운데? 뭐 이제 앞으로도 뭐 이런 거밖에 안 나올 거 아니야. 이거 뭐 있어? 그냥 바로 그냥 점프해주고. 오오오, 제발요. 오케이. 이러면은 더 쉽지. 이렇게 점프해주고, 아우, 쉣. 여기가 굉장히 쫄깃한데. 오케이. 흡! 자, 다시 한번. 흡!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야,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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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자, 여기서 길게 점프. 그렇지. 자, 여기서 올 때. 그렇지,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지금이야, 지금. 오케이. 오호호호, 이걸 넘어왔네. 자, 지금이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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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오케이, 이거지. 오! 벌써 다 깨는 거 아니야? 어, 씨발, 뭐야? 아, 깜짝이야. 뭐야? 침착하게 가자. 날아오는 거 확인하고. 여기서 한 마리, 저기 가운데에서 두 마리. 그렇지, 지금이야. 그렇지. 자, 오케이. 그냥 가면 돼. 오케이, 좋았어. 잠깐만, 뒤에서 이거. 잠깐만, 이거 밟는다고 죽는 거 아니겠지? 잠깐만, 이거 넘어갈 수 있나? 제발! 그렇지. 오! 오오오오오오! 뭐야?
아, 저기서 대포가 날라오네. 자, 터지는 것과 동시에 가면 되겠지. 잠깐만, 여기서 오케이, 세이브. 어어어, 제발 세이브. 오케이, 세이브 했지? 이거 뭐야, 이거 설마 이거 넘어가라는 소리 아니지? 여기서 길게 점프를 해가지고 앞에 길로 건너뛴 다음에 중간까지 가는 거야. 가능? 가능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중간에서 길게 점프해가지고 여기 나무 판자까지 가는 거지. 그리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아, 좀 먼 것 같기도 하고. 참, 여기서 길게 점프하면은 가운데까지 갈 수 있나? 아, 모르겠다. 에라이씨, 가 그냥. 지금이야. 지금 내 올라올 때. 그렇지, 지금! 잠깐만. <laughs> 야, 이거 어려운데? 이거 어떡하지? 지금이야. 아, 지금이야. 지금, 오케이, 나이스. 오, 그렇지. 아, 그렇지. 내 계산 완벽하지? 아하하하. 하하하. 자, 나쁜 생각하지 말고 좋은 생각으로 성질내지 말고. 게임은 질병이 아니니까요. 한 번 더 길게 점프! 오오오오. 이렇게. 요렇게럼, 요렇게럼, 요렇게럼. 아! 자, 한 번에 그냥 통과했죠? 근데 이거 타는 게 맞나? 아이, 아니, 안전하게 가자. 아까 타가지고 넘어가긴 했는데. 잠깐만요! 아, 오늘 날이 너무 더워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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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자, 그리고 여기서 길게 점프. 그리고 한 번 더 길게 점프. 자, 지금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야. 자, 지금이야. 오케이. 오, 제발요. 예. 와, 미치겠네. 이거 득음하겠네. 자, 여기서는 이거 보고 그냥 날아가면 되죠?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가니? 오케이. 아, 다행이다. 자, 여기서 점프하면 죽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자, 그리고 이게 폭탄 한번 맞은 다음에 바로, 바로 뛰어야 돼. 그래서 폭탄을, 오케이. 이걸 안 맞는다고? 어어어어!